얘가 어제 저한테 결혼하자 그랬어요.
고민을 한다거나.
바로 결혼하겠습니다. 뽀뽀부터 한번 해보자. 아니 형들 고백하겠습니다. 얘가 어제 저한테 결혼하자 그랬어요.
고민을 한다거나.
그래서 제가 고민해보겠다 그랬어요. 방송에서 그 얘기 했었잖아. 뭐 결혼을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결혼해! 누구랑? 나랑! 이라고 존나 귀엽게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좀 맛있지 마.
말 시키지 말라고? <laughs> 나이는 30살. 얘 인스타그램에 윤나겸 검색하면 나와요.
시발 뭔가 달달한데 우리 오빠 꼬실 생각 마십소.
저 새끼 남자임. 힙업 뭐야? 얘 운동하는 애. 혹시 힙업 못 봤는데 좀 보여줄 수 있어? 아 미안. 이거? 뒤에 보여주세요.
케이. 버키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얘 좀 그런 상 아니에요? 여자한테 인기 많은 상? 걸 크러쉬 그런 거 있잖아. 화장했나? 쌩얼이가 존나 이쁘네. 둘이 어떻게 알게 됐냐고? 그냥 아는 사람 때문에 알게 됐어. 근데 알고 보니까 가연이 친구. 우리 어머니가 니 좀 좋아할 것 같아.
왜?
열심히 사니까. 아니다. 화려해 보여서 안 좋아하려나? 문신 있는 사람 싫어해?
우리 엄마 있어요.
너희 어머니가? 지울까?
우리 좀 지워라, 근데 진짜.
근데 니네 왜 맨날 나만 보면 구박해? 하지 마라. 왜 그러냐. 내 좋아하는 거.
물 마실게.
물? 원샷.
어때?
아, 맞짱 뜨면 제가 질 것 같다고요?
좀.
그만 쳐다보라고?
둘이 약간 닮았는데요.
말투 좀 그만 써라. 우리 정상적으로 대화를 해보자. 음, 슴으로 끝내지 마셈.
나는 그렇게 안 함. 하네?
그래.
네가 하니까 하지.
그럼 안 하겠어요. 당신도 쓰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지? 원래 작음. 키만큼. 키 몇이지? K보다 크네. 아
니키 얼마지?
17. 네가 구두 신어도 내가 더 큼.
그건 아니야. 똑같지.
7cm 구두 신으면 내가 더 크지. 나도 신발을 신으니까. 맞아 아니야?
구두를 안 신는 게 낫지. 안 신을게.
근데
엄마 신발 신어라.
<laughs> 그럼 니 맨발로 다닐 거임?
어, 그치.
좋네. 손 크기 뭐냐고? 왜 니 손 크나?
그치. 네가 더 크네, 그래도.
근데 손이 큰 게 아니고 얘 얼굴이 존나 작아요. 나 손발 작음. 나 발 사이즈 55.
신발만 작아.
보여드림? 근데 나 정도면 좀 약간 1.5등 신랑감이긴 해.
니? 정말 뒤지지 싶다.
왜 안 걸림?
물어봐.
나겸님 중고 오빠 맨날 여자 많은 척하는데 진짜 맞나요?
<laughs>
존나 많지.
확실하려나?
둘이 무슨 사이? 결혼할 사람 없어서 결혼할까 하는 사이요. <laughs> 둘 다 장가랑 시집 못 갈 것 같아서 나겸이한테 청혼 받았거든요. 제가 지금 고민해보고 있는 사이.
기분 나쁘네.
왜 기분이 나쁜데? 걱정 마셈. 내가 진짜 결혼할 마음이 생기면 내가 청혼해드림.
안 하면 존나 열받을 것 같은데.
일단 설레는 감정이 생기는지 뽀뽀부터 한번 해보자.
아,
<laughs> 질색하는 척하는 거예요. 하면 좋아할 거 압니다. 손부터 잡아야 된다고?
무슨 자신감으로.
왜 자신감 하나로 먹고 사는 거야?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?
내 손 작아.
물 떠왔나?
네 옆에 있다.
고마워. 날씨 좋다. 수영장 가고 싶다. 가자고? 니 회사 가야 된다며.
지금 갈 거야? 나 거잖아, 지금 갈 거야.
말투 쓰지 말라고. 힙업 장난 아니다. 아, 나 또 못 봄. 설마 물 가지러 갔다고? 화장실 갔겠지? 제가 물 가지러 갔다 그럼 바로 결혼하겠습니다.
왜?
됐다. 물 가지러 간 거면 진짜 이 여자랑 결혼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나 화장실 갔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네가 진짜 물 가져.
죽겠네.
좆됐다. 좆됐다. <laughs>
케이 입니다. 형 이런 말하긴 근데 저 누나 형 일도 관심 없는 거 같은데 그만 좀 나대면 안 됨?
아니, 손 달라고.